그래 뭐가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앞머리가 너무 정리가 안 되는 느낌이라서 미용실에 가려고 합니다 이거 제가 직접 잘랐거든요 근데 너무 앞머리가 아무튼 정리가 안된 느낌이어서 미용실에 미용, 미용실에 다녀오려고 합니다 그럼 전 다녀올게요 저 머리 다 자르고 이제 집으로 가요. 아 직원분이 머리를 진짜 잘 잘라 주셔가지고 머리 완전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대박. 앞머리도 이렇게 정리해주시고 뒷머리도 이렇게 정리해 주셨거든요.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떡해. 너무 배고파가지고. 그래놀라좀 먹으려고. <몰딤베> <몰림> 저는 커피를 먹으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온도 갈아가지고 마셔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조금 가는데 정말 힘드네. 라라라라. 어 오늘 역대급으로 아팠어요. 제가 진짜 거 여기까지 주세요. 여기까지 너무 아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담 S O N. 이름이에요. 이름은 요 지금 택배를 다 뜯어봤는데 이게 전부 다 팩이에요, 마스크팩. 그리고 <웃음> <웃음> 엄마한테 부탁한 떼수건이떼수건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엄마 말로는. 그리고 옷. 그리고 코트까지 오버사이즈긴 한데 음, 예뻐요. 안에 자고입고 급하게 입어봤어요. 이렇게 이런 느낌 아투 스윗 나쁘진 않고 음. 오랜만에 땅끝 부분 운동 해보려고 합니다. 허벅지로 응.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내려갔다가 킥 내려갔다가 킥 내려갔다가 아, 네. 킥. 아, 네. 킥. <laughs> 아까 택배 온거옷 정리한다고 제가 이미 다 뜯었거든요. 그래서 뜯은 채로 어 제가 산 옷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는 두개랩 어 니트를 샀거든요. 하나는 이렇게 펼쳐서 보면 은 이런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허리 라인이 이렇게 살록하게 살록하게? 잘록하게 들어갔고 이렇게 입고 밑에는 슬랙스 같은 거 입으면 은 뭔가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사진으로 봤을 때. 살짝 기장이 살짝 길고 옆에는 이렇게 트임이 있어요 두 번째로 산 니트는 이거입니다 이것도 랩 니트고요 이거는 살짝 두께감이 있어요 여기 안에 터틀넥이나 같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이것도 같이 사줬어요 이것도 밑에 슬랙스 입으면 너무 잘 어울리겠죠? 짜잔 안녕 저희 집에 전신 거울이 없어서 이렇게 옷장에 달린 거울로 이렇게 찍고 있는데 저는 뭐지 텐벨 카페 가서 편집 좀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제 소개시켜드렸던 랩 니트랑 안에 이렇게 터틀넥 날씨가 그렇게 안 추워서 이렇게 입고 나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위에 자켓 걸쳐주려고요. 음.

<laughs> je ne suis pas intéressé. Ça a l'air vraiment bien mais ça ne m'intéresse pas le goût. Ça bien passé le premier T'as un fêté T'es tombé sur les rages ou des têtes oui là, même si vous que ça devait être sympa. <laughs> Ah oui. Ah non, non mais c'est un traquenard, 50-60 000, je, je n'accepte pas ça. Je vais faire une de 이요 저는 오늘 어, 친구랑 비건 레스토랑 겸 카페에 가려고 합니다 비건 레스토랑은 처음인 것 같은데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구구알레스바비야마다 <laughs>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남겼어요. <laughs> 저희는 지금 옷 구경하고 있어요. <웃음> Sunday. <웃음> Sunday? <웃음> <웃음> C'est le est vrai. Un peu sec. Il est un peu sec. <t 'en>